네, 천사백팔십구 번 볼게요. 이제 이 교재 마지막 네 문제네요.
아,
또 아니네요. 파이널 테스트가 기다리고 있는데요.
아하하.
네, 합시다. 여기서 어떤 얘기냐면 그 원기둥이라고 문제에 나와 있죠?
네.
네. 그러면 반지름이 삼이래요. 반지름이 삼이고 높이를 H라고 한번 잡아볼게요. 그러니까 지금 물이 여기서 가득 차서 뭐 하는 거죠? 방향을 반대로 할까? 넘치는 거죠.
네.
일단 넘친다는 얘기는 속도가 어떻게 되는 거죠?
또,
영이 되는 순간을 찾을까요? 맞아요.
아, 네, 네,
그러면 마이너스 삼 티로 해주면 티 마이너스 이죠. 그럼 영은 아니니까 t가 몇 초? 이 초에 멈추긴 해요.
네,
근데 이 속도인데 얘를요 위치라고 잡아주시면 안 돼요. 왜냐면 얘가 나가는 속도고 속도죠.
네,
그러면 속도를 적분하면 뭐가 되는 거죠? 얘가 위치가 되는 거죠.
위치, 네,
그쵸? 그래서 지금 우리 위치 H는요, 얘를 뭐 해줘요? 얘를 적분해 봅시다.
음, 네,
그럼 어떻게 되죠? 얘는 integral 영부터 이까지, 그쵸?
네,
이까지 잡아도 되죠? 얘 적분하면 어떻게 돼? 여기다 넣자. 삼 티의 제곱 더하기 육 티죠? 그래야지 뭐가 나오는 거예요, 지금? 높이가 나오는 거죠.
아, 네, 네,
맞아요? 이해됐어요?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되죠? t의 세제곱 더하기, 아니죠, 마이너스죠? 그 다음에 삼 티의 제곱이죠.
네,
거기에 뭘 넣어요? 이를 넣어요.
이랑
그럼 마이너스 팔 더하기 얼마가 되죠?
십이요.
십이니까 얼마예요?
사요.
사예요.
네,
그러면 멈출 때까지 높이가 얘가 당연히 뭐가 되는 거지?
사, 네,
사가 되는 거죠. 그럼 이거 물이 넘쳐, 물, 그 넘쳐나온 물의 양은 어떻게 돼요? 원기둥의 부피랑 똑같은 거니까 구 파이, 파이 알 제곱 곱하기 사죠.
아, 네, 네, 삼십육.
그 다음 몇 파이? 네, 끝.
어.